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리 방 소개해줄 거예요. 아하, 재밌겠지? 오빠? 우와.
마이크 하나를 못 들어.
이히, 아유.
진짜로, 진짜로 8월 3일 날 영탁이 쉬고 하더라.
다시 보면 좋고요.
우리 서민탁 있잖아. 그 영탁이 쉬고 한대. 저런 잘해.
한번 볼까요? 짠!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 따라라. 두루루루. 짠. 여기는 놀이방입니다. 여기는 창고. 짠. 저희가 하나씩 소개해줄게요. 일단은 여기는 제 책상이에요. 우와, 신기하다. 보리 책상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에는 물이 있어요. 짠, 완전 작죠? 하고 짠, 야. 그 다음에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오늘의 MVP를 뽑아놓은 겁니다. 보리 오늘 MVP 이거야? 아! 오. 여러분, 보리가 어디 갈게요? 여기 있어요. 아? 세 번째는 이렇게 예쁘게 붙여놨어요. 붙여놓은 건 아니지만 이쁘니까. 아. 그리고 보리가 좋아하는 마스킹 테이프를 여기 안에 다 넣어놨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있는 겁니다. 예쁘죠? 아! 다시 더 줄게요. 하고 짠! 그 다음에는 옆에 벽면에는 이렇게 치카라고 써져 있고요. 이렇게 짱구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이거 토끼 인형입니다. 와. <laughs> 보리는 여기 잠깐 카트에 앉혀놓을게요. 보고 있어요. 앙. 이렇게 인형이 있어요. 완전 귀엽죠? 앙. 이거 전에 다이소강 할 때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짠 수납장. 짠, 두 개입니다. 예쁘죠? 하나하나 열어볼게요. 위에 있는 거 먼저 열어봐야겠다.
아이고. 됐다. 오늘 화면 엄청 많이 흔들리죠? 아니, 셀카봉이 없어요. 짠. 여기는 키링을 보관하고 있어요. 짠. 예쁘죠? 아이고. 고양 초점이 없네. 두 번째는 짠, 제주도에서 산 거. 예쁘죠? 카피바라예요. 세 번째는 짠, 얘도 제주도에서 산 거. 이렇게 토끼가 있고요. 귤 이렇게 영어 있고 귤이 있어요. 귤이 너무 귀여워요. 다시 빠르게 넣어줄게요. 핑크로 사고 싶었는데 핑크는 없더라고요. 짠. 다시 두고 아래 거. 짠, 여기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앨범에서 그런 나온 것이. 짠, 이거 뭔지 알죠?
오!
AI 앨범.
오!
그 다음에는 짠, 이거 뭔지 알죠? 잠깐.
와! 최원준, 이우성, 홍종표 보냈대. 아, 오늘 찌라시 있더라고. 근데 불펜 약하잖아. 불펜 몇 다 버렸구만.
짠. 신기하죠? 짠,
이우성이랑 최원준이랑 좀 아깝다.
이렇게. 아이고, 왜 안 빠져요?
최원준
잠깐만 빼야겠다. 기다려.
와! 어?
아, 빼고 있는데 왜 안 빼지냐. 아, 됐다. 여러분 뺐어요. 아이고. 짠. 이거 타투예요.
다 말아먹었어.
그 다음에는 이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먹고 뽑았어요. 어떤 건지 기억 안 나. 이거는 이렇게 보리 이름표 하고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붙여놨어요. 다시 넣어줄게요.
기아일 거라 했는지 찌라시 진짜 많은 거예요. 와, 거의 세 명을 보내서 기아가 서울장사네.
이쪽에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고요. 인형도 여기 올려줄게요. 짠! 그리고 여기 스티커인데요. 이게 카펫처럼 이렇게 뭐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껴줬어요. 겹죠? 그 다음은 옆에 이렇게 짱구도 있고요. 여기 아래를 보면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가 많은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저기는 스티커를 안 붙였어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치이카와가 있어요. 이거는 편의점에서 산 거. 뭐 먹고 있다. 먹고 싶다. 예뻐서 이렇게 뒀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우리 엄마가 만든 거예요. 얀, 예쁘죠? 예쁘다. 솜도 있어요, 여기 안에. 아이고, 베개로 쓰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는 이불이 있어요. 이불도 장난감에서 나온 거고, 이것도 장난감에서 나온 거고, 여러분, 여기는 침대는 뭐냐면, 짠! 안 쓰는 바인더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는 카트입니다. 보디 나와보세요. 야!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제가 신기한 걸 봤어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요. 아, 신기하죠? 바퀴도 굴러가요.
이렇게 방향을 해주고 이쪽으로 갈게요. 짠! 여기는 또 편의점에서 산 거 모양입니다. 완전 귀엽죠? 존나 이렇게 짠. 그 다음에는 책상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어떻게 만든 거냐면 여러분이 궁금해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말씀해 드릴게요. 이거는 꽃 모양, 아이고, 꽃 모양 파치다가 그거 짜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U, U, U 이렇게 계속 짜고 이렇게 끝에만 뾰족하게 굳이 안 만들어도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별을 붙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추가적으로 꾸며줬어요. 나야. 요것도 모양통입니다. 쪼구랑 똑같은 겁니다. 여기 또 똑같이 딸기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줬고 옆에는 이렇게 노트를 두고, 아이고 아이고 어두워. 됐다. 이렇게 개구장이 보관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딸기가 짜라라 있고요. 파랑이가 있고요. 파랑이 여기도 있어요. 라라라라라. 이렇게 인형도 있고, 와! 이거는 또 토깽이 건데 여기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1층은 끝이고요. 여기는 요리방인데 여기가 원래 보리가 쓰던 방이에요. 근데 제가 좁아서 하하 옮겼죠. 자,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아우 너무 덥다. 선풍기 좀 틀고 올게요. 선풍기 어디 갔어? 시원해. 아유 됐다. 자, 여기는요 일단 이렇게 휴지를 뒀어요. 혹시 몰라, 제가 항상 흘렸거든요. 그 다음엔 예쁜 거 하나쯤은 놔둬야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예쁜 거 놔뒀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릇을 놔뒀고요. 그릇 보여드렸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좀 큰 거, 얘는 냄비 같은 거고 얘는 접시 같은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거 다이소 가면 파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원래 캠핑용구 그런 데 있어요. 품번은 몰라요. 그 다음은 이렇게 쌀하고 밥 같은 게 있고요. 휴지입니다, 휴지. 하하. 이거는 가루입니다. 마법의 우유가루라고 부르죠, 우리. 저는 우유가루라고 불러요. 맛있는 가루. 이렇게 스티커, 귤 까고 있는 짱구.
짱아, 우는지 짱구, 붕어빵 짱구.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컵이 있어요. 이거는 전에 보여드렸던 컵이고요. 유리컵인데요. 그 전자레인지나 그런 데 들어가도 괜찮대요. 그래서 이걸로 골랐어요. 다른 컵 너무 비싸. 아유. 그다음에 이거는 물 붓는 거 이렇게 쫀쫀쫀쫀쫀쫀쫀 거고요. 하고 왜 안 되냐? 아유, 뚜껑도 반대로 꼈네. 그 다음에 여기는 수저. 아고 뭐야? 아, 나 내가 하나를 안 껴놨어요. 이렇게 수저가 사이즈별로 있는데 제가 원래 실리콘 수저를 사려고 다이소를 갔단 말이에요. 아, 근데 없어. 그래가지고 다른 거 샀어요. 이게 크기별로. 이게 그나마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했는데 그나마 아이고, 왜 안 세워져 이거. 괜히 뺐어. 다음부터 이거 다시 안 뺄 거야. 아, 이거 하다 1시간 걸리겠다. 여기까지 보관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콘입니다. 이렇게 찢어져 있고 이렇게 이거는 원래 포카통인데 제가 그냥 놨어요. <laughs> 자, 그 다음은 옆에는 창고에 여기도 원래 보리방이 아니었다는 그런 적이어서 이거는 보리성통 엄청 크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전에 여기가 보리방일 때도 뒀던 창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각종 가방들을 놨어요. 어구. 아, 됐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옷이고요. 여기는 병원놀이. 여기는 플레이콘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리방은 끝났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안녕.